이 차 방정식은 우리가 많이 풀었던 거지. 중학교 때 많이 풀었던 거야. 자, 근을 구하라. 보통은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떡하지? 근의 공식이지. 근의 공식. 다 까먹었겠네. 근의 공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면 근의 공식 x는 근의 공식 외워야 되는 거지. 이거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뿔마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자, 이게 근의 공식이야. 자, 여기 대입하면 아, 이건 또 짝수 공식이네. 짝수 공식은 짝수 공식은 x는 숫자가 다 빠지지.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에 b 다시의 제곱 빼기 에이씨야. 이렇게 짝수 공식. 자, 여기가 어, 이엑스니까 b 다시가 얼마인 거야? 나누기 이 하면 일이지? 자, b 다시 일인 거니까 대입할게. A분의 a 일이네. 생략. 그냥 써. 일분의 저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b 다시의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에이씨 일 곱하기 삼을 곱하면 삼. 어? 루트가 음수네. 자, 중학교 때는 이런 거 안 배웠잖아. 그지? 근데 지금 배울 거야. 자, 일은 쓸 필요가 없지 뭐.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마이너스 이지. 루트 마이너스 이는 뭐라고 바꾼다? 루트 이 i로 바꾼다. 이렇게. 루트 안에가 음수면 이렇게 i로 바꿔야 돼. 이렇게. 여기 답이네. 음, 답이 요거야. 아, 근데 근을 구하긴 구했는데 얘가 지금 실수야, 허수야? I 때문에 허수지? 어, 이렇게 근이 허수일 수 있어. 허수인 근도 존재한다. 허수인 근도 존재한다. 그게 뭐라고 불러? 허근. 허근도 근이다. 자, 앞으로는 루트 안에 음수가 나와도 겁먹지 말고 쓰면 되고, 마지막에 뭘로 바꿔? 루트 마이너스 이는 뭘로 바꾼다? 루트 i로 바꿔서 허근이야, 허근. 자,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보통은 풀지. 인수분해가 되면 좋고 안 되면 얘처럼 근의 공식을 쓰고. 인수분해 할 수 있지 이거? 얼마? x 플러스 일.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사는 영이니까. 영이니까 x는 근이 얼마니? 마이너스 일 또는 사. 두 개가 나오겠네. 자, 요거 인수분해가 되나 보다 다. 그지? 인수분해 어떻게? 일 곱하기 이, 여기가 삼 곱하기 일, 여기 플러스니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자, 요거 푸는 중이야, 요거 푸는 중이야. 그럼 x, 요거, 요, 요거의 의미는 x 더하기 삼이고, 요거의 의미는 이엑스 빼기 일인 거지? 이렇게. 그러면 x는 얼마야? 근이. x는 마이너스 삼하고 얼마? 또는 이분의 일. 이렇게. 영일 때 값이니까. 이렇게. 삼 번은 합차 공식을 쓰면 되겠네. x 더하기 삼, 그 다음 x 빼기 삼은 영이니까 x는 얼마? 삼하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분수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양변에 일을 곱하지? 전부 일을, 이를 다 곱해주면은 앞에는 x제곱, 가운데 이엑스, 여기 빼기 팔은 영. 여긴 지금 다 인수분해가 되나봐. 인수분해가 되면은 인수분해 하면 되게 편해. 근의 공식보다. 음, 인수분해가 안 될 때만 근의 공식. 이 곱하기 사니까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뭐야 일 했을까? 그럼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사는 영이니까. 근데 두 개 나오지? 이하고 마이너스 사. 어, 이렇게 푼다. 이 차 방정식은 이건 중학교 때 범위야. 인수분해가 되면은 훨씬 빠르고 얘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쓴다.